물을 많이 마시면 건강에 좋다고 알고 계시죠? 그런데 과도한 수분 섭취, 오히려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하루 1분 건강 상식. 물만 많이 마셔도 저나트륨 혈증이 생길 수 있어요. 나트륨이 부족해지면 몸의 균형이 무너지고 심각한 증상이 나타납니다. 두통, 구토, 근육경련, 혼란, 심할 경우 경련이나 혼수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뇨제 복용 중인 분, 신장 질환이 있는 분, 과도하게 운동한 후 물만 마신 경우 위험할 수 있어요. 서울 아산병원에 따르면 과도한 수분 섭취로 저나트륨 혈증 응급실 내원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. 실천 팁 3가지. 첫째, 갈증을 느낄 때만 적당량의 물을 마시세요. 둘째, 장시간 운동 후엔 전해질 보충도 함께 하세요. 셋째, 이뇨제나 만성질환 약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수분 섭취량 상담하세요. 물도 너무 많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균형 있는 수분 섭취로 건강 지키세요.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